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네, 오늘은 건축상을 다수 수상한 일본의 도서관을 살펴볼까 합니다. 최근 이 도서관이 일본의 언론 매체를 통해서 이제 소개가 됐었는데요. 네, 나가노현 치노역 근처에 있는 치노 시민도서관입니다. 이 도서관이 왜 언론에 소개가 됐냐면 디자인만 생각한 설계로 인해서 도서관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죠. 개방감이 충만한 이 도서관의 최후는 이런 모습입니다. 치노 시민 도서관에 방문한 사람이 트위터에 글을 올린 거예요. 수많은 건축상을 수상한 복합문화시설 내에 만들어진 유리투성이의 도서관. 외부의 빛으로 인해서 밝은 책장 안에 있는 책들이 자외선 때문에 빨간색이 퇴색해버려서 파란 색깔만 남은 책들이 진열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진을 보면은 완전히 벽을 유리로만 해놓은 거죠. 그래서 내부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 책들은 다 이렇게 변해버린 거예요. 이 안쪽에 있는 책들도 보세요. 다 파란색이에요. 네, 이 도서관의 컨셉은 교류라고 해요. 교류. 벽을 다 통유리로 해가지고 내부와 외부를 훤히 보이게끔 개방감 있게 설계한 것이 특징입니다. 도서관의 책들이 다 파란색이야. 너무 개방적으로 해버렸다. 책에게 미안하다. 그렇게 돼 있네요. 진짜 다 파란색이네. 네, 이쪽이 전철역 쪽이에요. 그럼 이 개방감 도서관을 지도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곳이 치노 스테이션이에요. 여기 이 옆에 있는 그 도끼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이 도끼같이 생긴 게 치노 시민 도서관입니다. 지금 이게 너무 안에 빛이 들어가니까 나무를 이렇게 심은 것 같아요. 빛이 안 들어오게끔. 네, 여기가 바로 치노역 입구. 네, 진짜 기차역 옆에 있네요. 그래도 도서관인데 소음이 있지 않을까요? 유리는 또 방음이 잘 안 될 텐데. 네. 왜 이렇게 다 유리로 해놨을까? 네, 내부는 이런 모습이네요. 네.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이 이 건물이 받은 건축상 수상 내역. 많이도 받았어요. 2007년 건축학계상, 건축협회상, 디자인 어워드 2006, 굿 디자인상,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전국의 건축 건설 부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일본 건축학회상 수상시설이라고 써놨네요. 이 설계가 도서관에 적합하다고 생각한 건가? 이 심사위원들은? 교류라는 컨셉은 좋은데, 건축가는 후부야 노부야키라는 사람이고요. 와세다 대학 교수예요. 상당히 유명한 건축가입니다. 네, 이 건물이 유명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설계한 것 중에. 이 도서관에 대한 일본 현지 반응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되면 재밌긴 한데 도서관 기능으로서는 아웃이네요. 10년 전에 여기서 자주 공부를 했습니다. 오래된 책밖에 없네 라고 생각했지만 어른이 되고 나서 생각한 게, 아, 자외선 때문이었구나. 아, 비 때문에 얼룩이 진 곳이 있대요, 천장에. 와, 진짜 다 파래, 책이. 아, 그렇네.
그다지 오래된 건물 아닌데 천장에 얼룩이 있는 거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원래 디자인은 기능과 성능을 포함해서 평가가 돼야 된다고 써놨어요. 공감되네 진짜. 도서관의 화장실도 어둡고 지저분하다고 생각한 것 같네요. 화장실인가 봐. 그러니까 화장실이 좀 이상한 데 있어. 이 사진이 화장실 내부 모습인가 봐요. 이런 개방적인 건물들은 화장실이 다 독특해. 우리 아이가 다니는 학교도 전면에 유리로 된 밝은 도서관입니다. 이곳의 책도 역시 파란색이네요. 제대로 된 디자이너나 건축가라면 기능과 디자인을 양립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산업 디자인의 명작이 거의 예외 없이 이 두 가지를 충족하는 것을 생각하면 이 유리 도서관은 아쉽다고 이렇게 써놨네요. 옛날에 근무하는 학교에서 이런 식의 중앙 복도가 있었습니다. 1층에서 3층까지 벽이 없이 전부 유리창이었어요. 방범은 힘들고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워. 건축 디자인은 좋지만 사용하는 방법이 물음표. 건축으로서는 아름다움과 합리적인 기능의 양립은 어렵네요. 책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도서관이란? 그쵸. 이런 디자인은 진짜 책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최악의 사례 같은 경우도 그 집안에 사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laughs> 생각하지 않잖아요. 도서관이라는 곳은 책이 소중하게 다루어져야 되는 곳인데, 진보초에 있는 고서점이 있는 곳은 북향이래요. 그런 것도 모르는 건축가? 뭐 이렇게 써놨네요. 그 진보초 구글맵을 보니까 확실히 용도에 맞게 디자인 돼 있네요 라고 써있네요. 예, 여기가 진보초 고서점 거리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서점이 많다. 이 도로변에 이런 곳이 있었네. 그래서 이 진보초 거리에 있는 서점들은 다 북향이라고. 예술은 이해하지 못해. 리모델링도 똑같아. 왜 수년 후 수십 년 후를 생각하지 못하는 걸까? 패션처럼 외형만 중시하고 나머지는 참으면 되는 건가? 라고 느꼈다. 우리 학교 도서관은 큰 커튼으로 빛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들이 있네요. 반응 중에 공감되는 게 건축은 패션이 아닌데 너무 외형 중시가 되는 것이 아닐까, 그 내용이 좀 기억에 남네요. 이 도서관을 설계한 그 건축가가 지은 협소주택도 있더라고요. 일본 협소주택도. 협소주택은 이쁘죠. 이것도 창문이 크긴 한데. 그리고 한 곳 더 있어요. 이 집. 이 건축가는 목조로 잘 안 짓더라고요. 이 협소주택도 그렇고 다 철근 콘크리트예요. 이 두 번째 협소주택을 지도에서 보면은 진짜 좋은 위치에 있어요. 이 시부야에서 어디에 있냐면은 오모테산도랑 하라주쿠 근처에 있습니다. 그 협소주택. 여기서 좀만 가면은 있는데, 네, 여기 있네요. 이 건물 1층은 주차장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눈물 자국이 쫙 있네.
야, 비싼 동네에 하라주쿠랑 오모테산도 근처라니. 네, 이 사람이 지은 건축물을 보니까 학교 건물도 많이 지었네요. 요즘에 건축가분들이 중고등학교들이 잘못 설계돼 있다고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이런 유명 건축가가 지은 학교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여기거든요, 이 학교. 지센 학원? 도쿄에 있는 곳입니다. 한국의 이제 건축가분들이 학교 이야기하면서 항상 빠뜨리지 않고 이야기하는 게 하늘을 못 보게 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거든요. 근데 이곳에는 옥상을 공원처럼 해놨고 이렇게 농구 코트도 있네요. 여기 가운데가 뚫려 있어. 어쨌든 뭐 이렇게 지어놨네요. 저 일반 학교랑은 좀 다른 모습이긴 한데, 근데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유리를 많이 사용하거나 그러진 않았네. 이 사람 작품들 보면은 대부분 유리가 많이 쓰였거든요. 예, 이곳은 학교 내부 모습인데 내부는 일반 학교랑 뭐 그렇게 크게 뭐 다른 건 없네요. 예, 이곳 학생들의 교복인가 보네요. 한국에도 이 건축가 작품이 있거든요. 동현제 타운하우스라고 용인에 있는 타운하우스가 있어요. 그 설계를 후루야 노부야키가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동현제 타운하우스인데 여기 지붕이 되게 특이한 것 같아. 이거 보세요. 진짜 특이하다. 여기도 내부가 궁금하다. 여기 인도는 이거 나무 때문에 지나다닐 수가 있는 거야? 여기도 그렇게 뭐 개방감이 충만하거나 그러진 않네요. 왜 도서관은 그렇게 지었지? 한국의 전형적인 아파트와 전형적이지 않은 타운하우스의 조화. 이 주변 시세 보니까 한 5억에서 6억 정도 하는 것 같던데 이 타운하우스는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매물이 나온 게 없더라고요. 네, 오늘은 일본의 개방감이 충만한 일본의 도서관을 살펴봤는데요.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개방감을 제대로 보여줘서 안에 있는 책들이 비명을 지르는 그런 도서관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건축물에 관련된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